자, 여러분 낮이 되었습니다. 추리를 시작하세요.
야, 아니냐?
야, 표정 왜 저래?
얘가 마피아 같은데?
밤이 되었습니다. 마피아는 죽일 사람 한 명을 고르세요. 다들 고개를 들어주세요. 김소연님은
시민이셨습니다.
아, 나 아니라니까.
어?
김서윤 장난치지 마.
어? 뭐야?
낮이 되었습니다. 조충현 미친놈아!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돼?
근데 좀 이상하다? 아까부터?
왜? 내가 뭐?
야, 충현아. 근데 우리 의사 역할 없었어?
어? 이거 뭐야? 내 목에 청진기가 있어! 청진기라고!
밤이 되었습니다. 모두 고개를 숙여주십시오. 마피아는 죽일 사람을 선택하세요. 의사는 살릴 사람을 선택하세요.
이수민님은 시민이셨습니다. 수빈아, 너 말고 수민이.
마피아는 대상을 지목해주세요.
대학원을 안 가겠다고 한 이창윤은 시민이었습니다.